안녕하십니까. 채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코오롱 모빌리티 같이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오늘 보시면 장 초부터 쭉 올라갔다가 다시 주가가 떨어졌죠. 그리고 최근에 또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결국 코오롱 모빌리티를 상장 폐지하고 결국에 코오롱으로 흡수합병을 할 거다라는 건데요. 그럼 가장 중요한 게 이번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여기서 매도해야 되는 건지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결국 우리가 이 종목을 어떻게 공략하면 나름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께서 지금 코오롱 주식으로 바꾸는 게 좋을지에 대한 이야기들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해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 이거를 좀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자, 일단 최근에 지금 중요한 문제가 뭘까요? 코오롱이 결국에 지금 코오롱 모빌리티를 자회사로 편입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결국 최근에 공개 매수까지 했다가 주주들이 지금 협조를 하지 않았죠. 그래서 결국에 이것들을 자진상폐를 하고 결국에 코오롱 주식으로 포괄적 주식을 교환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사실 이번에 왜 코오롱이 갑자기 급하게 코오롱 모빌리티를 자회사 비상장 회사로 돌렸을까요? 애초에 코오롱 모빌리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현금을 마련하기 아주 좋은 사업을 하고 있어요. 특히 코오롱 모빌리티가 프리미엄 수입차를 타겟팅을 해서 결국에 많은 고객을 확보를 했고, 거기서 꾸준한 매출을 내고 현금을 꾸준하게 가져다 줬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배당 잔치를 결국에 코오롱에서는 주주한테 넘기는 것보다는 자기들이 가지고 가고 싶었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을까요? 가장 중요한 게 코오롱 쪽의 유동성이 생각보다 좋지가 않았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국 코오롱과 코오롱 모빌리티가 결국 17일 날에 포괄적 주식 교환이 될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보통주는 1대 0.06, 그리고 우선주는 1대 0.18 이렇게 되면서 결국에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신규 여러분께서 이제 교환이 될 거고, 그래서 일단 우리가 보면 이 주식이 결국에 여러분께서 매도할 수 있는 날은 1월 7일부터 될 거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일단 중요한 게 오늘 또 공시가 나왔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 마감하고 공시가 나왔는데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매매 거래 정지라고 하면서 결국 주식 교환으로 인한 전자등록 변경 말소 하면서 15일부터 이제 거래 정지가 돼요. 자, 그런데 여러분께서 그러면 이 종목을 지금 매도하는 게 좋을까요? 이 공시가 나오자마자 시간에서 하락이 나오면서 14,000원대까지 주가가 밀렸어요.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결국 지금 여러분께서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에 여러분께서 이 주주라고 하면 내가 일단 지금 매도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포괄적 주식 교환을 받는 게 가장 중요할 거예요. 즉 분명히 코오롱 쪽에서도 분명히 딜을 최근에 많이 하면서 공개 매수까지 했지만 이번에 지분을 더 많이 늘리지는 못했어요. 결국 보시면 어때요? 얘가 꾸준하게 올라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올라갔던 이유는 바로 이 코오롱 모빌리티 이쪽에 있는 주식이 올라갔기 때문이죠.
그래서 포인트는 뭐냐면 결국 지금 급한 거는 누구예요? 여러분들이에요? 아니요. 코오롱 쪽이에요. 그럼 코오롱이 결국에 이 주식을 어떻게 할까요? 추가적으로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얘들이 잡아먹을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은 찍어 누르고 있지만 결국에 15일 전까지 얘들이 한 번은 또 주가를 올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지금 매도하는 것보다는 가져가는 게 중요하고, 결국 우리가 한번 15일 전에 매도기가 오면 한 번은 매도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전략이 될 거예요. 결국 우리 입장에서는 좀 짜증날 수밖에 없고 분명히 주주 입장에서도 꾸준하게 현금이 나오고 있는 종목인데 결국에 이 그룹사가 결국에 지금 이것들을 이용해서 결국 현금을 마련하겠다라고 하는 정말 안 좋은 의도가 뻔히 보이는 상황 속에서 주들이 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최근에 공개 매수할 때도 많이 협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얘들이 결국에 급한 쪽은 코오롱이다. 그래서 얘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장내 매수를 또 할 가능성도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또 궁금하겠죠. 그럼 네가 말하는 고점 도대체 언젠데? 그리고 내가 지금 불안한 게 15일날 거래가 정지가 되면 내가 이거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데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010-2729-669로 코오롱이라고 문자 좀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들 코오롱 모빌리티 가장 중요한 거 언제 한번 여러분들 매도하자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특히 제가 여러분한테 이제 다음 주 월요일날 거래 정지가 되기 때문에 이번 주 이제 화수, 목, 금 여러분들한테 매도 문자 보내드리면 그때 매도하실 분들 매도하시면 되겠죠. 관련된 뉴스들도 제가 꾸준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만약에 좀 궁금하다, 그리고 내가 지분 관련돼서 지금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그냥 빠르게 문자 주세요. 그리고 숫자 7도 같이 남기시면 또 실제로 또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우리가 또 중점으로 볼만한 종목들, 저평가된 종목들도 같이 또 공유해드릴 거니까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7도 같이 남겨놓으세요. 돈 내는 거 있나요? 어차피 모두 다 무료. 리딩방 운영하나요? 리딩하지 않아요. 다 문자만 보내드릴 거니까 문자 받는 판단은 당연히 여러분께서 하시면 되겠죠. 제가 문자 내용 안에는 근거 넣어드리니까 여러분께서 스스로 판단하기는 무리가 없을 거예요. 자, 그러면 차트로 들어가서 결국 이 종목 지금 보시면 공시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시간에서 엄청난 하락이 나오면서 거의 하한가 수준까지 갔어요. 그런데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그러면 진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악재가 떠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냐? 아니요. 결국 여기서 떨궜던 이 물량들 누가 가져갈까요? 코오롱이 가져갈 거예요. 왜요? 여러분들 보시면 최근에 우리가 누가 매수 매도했는지 좀 볼까요? 보시면 어때요? 최근에 지금 매수 매도했던 주체들이 개인과 외인들이 주거니 받거니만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서 결국 이때 공개 매수를 했었죠. 8월 달부터. 근데 이때 많은 주들이 협조를 했나요? 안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오히려 이때부터 매수세가 붙기 시작을 하면서 결국에 이 흐름들이 지금까지 이어졌다는 거죠. 결국 급한 쪽은 코오롱일 수밖에 없어요. 애초에 코오롱이 이번에 코오롱 모빌리티를 가져가려고 하는 이유가 뭐였을까요? 답은 하나, 결국에 자기들 현금 없으니까 현금 짱짱한 이 자회사가 아주 매력적이란 말이죠. 그래서 얘들이 비상장으로 돌리고요. 얘들이 결국에 지분 다 가져가면 배당은 누가 받는 거죠?
코오롱 그룹이 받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 지주사가 지금 이 그룹사가 모든 이 현금을 가져가면 주주들은 당연히 손실을 볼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그 전까지 분명히 우린 매도 기회가 있어요. 결국에 우리보다 급한 쪽은 바로 코오롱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들을 이용해서 지금 내가 매도하는 것보다는 가져가는 게 절대적으로 유리하되 어느 정도 내가 이것들을 이용해서 한 번 더 고점 매도 기회가 올 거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지금 당장 내일 하락에 걱정할 필요는 없고 결국 이번 주에 한 번 다시 한번 얘가 마지막 거래 정지덕이 되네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저는 한 번은 이 고점을 한 번은 찍으러 가거나 이 고점 수준을 갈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우리가 되는 거는 이 고점 오면 한 번은 매도 준비를 해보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영상 제가 마무리하고요. 여러분께서 내가 지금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어떻게 공략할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010-2729-6565로 코오롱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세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영상은 잘 보셨나요? 최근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는 게 네가 문자를 어떻게 보내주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내역을 하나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통 문자를 보내드리는 내용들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실제로 이런 식으로 5월 달에 보내드렸던 문자인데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과 정말 크게 재미를 봤던 종목 바로 카카오페이죠. 제가 5월 27일 날에 여러분한테 8시 45분에 보내드렸던 내용, 카카오페이를 35,000원에서 36,000원 분할로 매수 한번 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렸고, 이때 결국에 제가 보통 근거들을 보내드리는데 이 근거들도 보시면 어때요? 정권 교체 기대감, 이때는 이제 대선 전이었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미국 상원 논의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매도할 때까지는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매도도 이렇게 반대로 언제 매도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문자를 제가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한 번씩 보시면 되겠다. 역시나 제 핸드폰으로 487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하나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그리고 나중에 이제 우리가 매도를 하는 타이밍을 제가 영상으로 실제로 이렇게 실시간 찍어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문자로서 이렇게 좀 대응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이렇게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좀 아시고, 이 문자를 여러분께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보이실 거예요. 제 핸드폰 여기 보시면 010-2729-6556으로 여기다가 여러분들께서 그냥 숫자 7만 남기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그리고 가장 핵심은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하는 종목명, 제가 찍어드린 종목명은 제가 매수 매도 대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제 문자 받으실 분들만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제 구독자 분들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이 문자 서비스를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내용들을 좀 어느 정도 여러분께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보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내용들 여러분께서 영상도 참고하시면 좋겠지만 문자도 이렇게 보내주시면 여러분께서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께서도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볼게요. 감사합니다.